누구나 집안 바닥을 깨끗하고 위생적으로 관리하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특히 반려동물이나 아이가 있는 가정에서는 더욱 신경이 쓰이기도 합니다. 바닥을 깨끗하게 하려면 먼지를 제거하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물걸레질까지 해주어야 하는데요. 무선 청소기로 쓱쓱 밀면서 흡입 청소는 종종 하지만 물걸레 청소는 확실히 번거롭고 손이 많이 가기 때문에 뒷전으로 밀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번거로움을 해결하고자 무선 청소기에 물걸레 키트를 추가한 제품이 출시되기도 했는데, 먼지 청소 후에 키트를 갈아 끼워야 하므로 두 번 청소해야 하는 것은 마찬가지이며 일체형 제품이 일부 있긴 하지만 흡입 청소에 비해 물걸레 청소 능력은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은 흡입 청소와 물걸레 청소가 동시에 가능하면서 물걸레질 성능은 최고 수준인 로보락의 무선 물걸레 청소기 F F25 ACE를 리뷰해보았습니다. 로보락은 로봇 청소기 일 등 브랜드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 물걸레 청소기 또한 엄청나게 잘 만드는 브랜드입니다. 물걸레 청소기는 로봇 청소기나 진공 무선 청소기와 비교하면 판매량이 적기 때문에 실제로 하나의 브랜드에서 여러 종류의 라인업을 갖추고 있는 경우는 찾아보기 힘든데, 로보락은 무려 열두 개 종류의 물걸레 청소기가 있습니다. 크게 다이애드, 플렉시, F F25 세 가지 라인으로 구분할 수 있는데, 다이애드는 두 개의 롤러와 큰 물통이 특징인 제품이고, 플렉시는 조작성과 스테이션 편의성이 장점인 제품이며, F 이십오는 다이애드와 플렉시의 장점이 결합되었는데 형태로 본다면 플렉시의 업그레이드 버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번에 리뷰할 F F25 ACE는 이십오 년 이월에 출시한 신제품이자 최고 등급 모델로 현재 로보락 물걸레 청소기 중 최고 성능의 제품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F F25 ACE의 장점과 단점은 무엇인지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장점 일. 물걸레 청소를 하기 전에 진공 청소기로 이물질을 제거하는 것이 일반적인데요. 로보락 F F25 ACE는 이 과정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진공 기능이 포함되어 바닥을 닦는 것뿐 아니라 이물질을 빨아들이면서 진공 청소와 물걸레 청소를 동시에 하기 때문입니다. 바닥의 먼지나 머리카락 등을 가볍게 흡입하는 것은 물론 다양한 이물질을 빨아들일 수 있습니다. 특히 이전 모델 대비 흡입력이 삼천 파스칼 증가하면서 진공 청소 능력이 더 좋아졌습니다. 일반 무선 청소기와 비교하면 흡입력이 높은 것은 아닌데 물걸레로 문지르는 청소가 동시에 이뤄지기 때문에 훨씬 더 깨끗합니다. 또한 라면을 쏟는 정도로의 극한의 오염 상태에서는 휴지나 타월로 닦아내고 청소하는 것이 일반적인데요. F F25 ACE는 사전 작업 없이 바로 손쉽게 닦아낼 수 있습니다. 추가로 빛 scraper와 정압식 floating scraper가 결합된 jaw scrapers라는 기술이 적용되어 다양한 이물질을 제거하고 롤러를 최상의 상태로 유지하는 데에 도움을 줍니다. 약 삼십 도가량 기울어진 빗살 모양의 scraper가 롤러에 머리카락이 엉키지 않게 도와주며 롤러의 손상을 최소한으로 줄여주고, floating scraper는 롤러에 붙은 작은 이물질이 빗살 사이로 빠져나가는 것을 막아줍니다. 실제로 흩뿌려놓은 머리카락을 청소해 보았을 때 모든 머리카락을 깔끔하게 흡입했고, 내부를 살펴봤을 때에도 롤러에 엉키거나 남아있는 머리카락은 없었습니다.
장점 이. 물걸레 청소기는 크게 평면 패드가 움직이며 닦는 패드식과 F25 ACE와 같이 원통형 롤러가 회전하는 브러쉬 회전식 두 가지로 구분되는데요. 패드식은 바닥을 닦으면서 패드가 더러워진 상태로 청소를 이어가기 때문에 바닥 청소를 오랫동안 하지 않았다면 재오염이 될 수 있지만, 브러쉬 회전식은 오염된 걸레를 계속 빨아가며 닦기 때문에 훨씬 위생적인 것이 장점입니다. 실제로 바닥의 오염 정도를 심하게 한 뒤 패드식과 F25 ACE로 닦아보면 차이를 알 수 있는데요. 패드식은 닦으면서 패드에 묻은 이물질이 바닥에 다시 묻기도 하는 반면 F25 ACE는 재오염 없이 깨끗하게 청소가 됩니다. 추가로 앞에서 얘기한 F25 ACE의 정압식 scraper는 이물질이 다시 빠져나가는 것을 방지할 뿐 아니라 롤러에 남아있는 더러운 물을 짜내어 바닥을 물자국 없이 깨끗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여러 이물질을 바닥에 뿌려 실제 성능이 만족스러운지도 테스트해보았는데요. 음료나 커피 정도는 한두 번으로 남김없이 깨끗하게 닦아내었고, 점도가 높은 케첩이나 돈가스 소스도 앞뒤로 한두 번 반복하다 보면 깔끔하게 닦아내었습니다. 추가로 기름때와 악취 제거에 효과적인 백 밀리리터 용량의 자동세제 디스펜서도 포함되어 있는데, 상황에 따라 세 가지 비율로 조절할 수 있으며 리필 한 번으로 최대 삼십 일까지 청소가 가능합니다. 또한 오수관 안에 센서를 통해 바닥 오염도를 감지하여 청소 강도를 스스로 조절해주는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브러쉬의 물 공급을 차단한 상태에서 바닥에 물만 흡수, 오수통에 모아주는 바닥 건조 모드까지 탑재되어 욕실이나 바닥 습식 청소 후 물기 제거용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장점 중 하나입니다. 장점 삼. 대부분의 브러쉬 회전식 제품은 정수통과 오수통이 붙어있어 부피가 크고 너무 많이 기울이면 물이 새거나 역류하기 때문에 최대 각도를 제한해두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 때문에 좁은 침대나 소파 밑등을 청소하기는 어렵습니다. 로보락의 인기 모델인 다이애드 시리즈도 이 부분이 아쉬운 점이었는데요. F25 ACE는 플랫 리치 이 점 영 기술이 적용되어 바닥에 완전히 붙여도 오수통이 역류하지 않기에 완전히 눕혀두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기존 플렉시 시리즈의 최대 진입 가능한 높이인 약 육 인치보다 더 낮아진 십이 점 오 센티미터의 틈새까지도 청소기를 밀어넣을 수 있어 소파나 침대, 가구 아래처럼 청소 사각지대도 깔끔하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용도를 고려하여 손잡이 쪽에 작은 보조바퀴까지 적용되었는데요. 눕혀두고 사용할 때 바닥과 청소기가 긁힐 일 없다는 점도 좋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롤러가 벽 가장자리와 모서리까지 깊숙이 닿을 수 있도록 설계되어 벽면에 거의 밀착하여 깔끔한 청소가 가능했습니다. 또한 재밌는 기능이 하나 있는데요. 앱과 연동하면 청소기를 직접 움직이지 않고 원격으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 전후, 좌우로 움직일 수 있는데 손으로는 닿지 않는 깊숙한 곳을 청소하거나 허리를 굽히기 불편한 경우에 사용할 수 있다고 보였습니다. 장점 사. 흡입 청소와 물걸레 청소가 동시에 가능한 브러쉬 회전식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작 시 무게감이 느껴지는 제품인데요. F25 ACE는 슬라이드 테크 이 점 영 기술이 적용되어 비슷한 무게의 다른 제품 대비 확실히 부드럽다는 느낌을 줍니다. 브러쉬 헤드에 두 개의 보조 휠이 있는데 모터와 에이아이 센서가 장착되어 있어서 사용자가 밀고 당기는 힘과 방향을 감지하여 동력과 회전을 보조해주기 때문에 힘이 확실히 덜 들어갑니다. 물론 앞뒤로 정말 빠르게 움직여 의도적인 특수 상황을 만들게 되면 힘주는 방향과 모터 동작 방향이 서로 반대로 움직일 수 있기도 했는데 일반적인 상황이라면 충분히 사용자의 손목 부담을 덜어줄 만한 뛰어난 기능으로 보였습니다.
그리고 비슷한 타입의 물걸레 청소기는 대부분 정수통의 위치가 제품 중심부의 본체에 자리하고 있어 기울였을 때 그만큼 손목 부담이 커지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F25 ACE는 특이하게 브러쉬 상부에 정수통을 끼워 넣는 방식이기에 본체 무게중심이 다른 제품 대비 아래쪽에 잡혀있어 손목에 느껴지는 부담을 조금 더 줄여줬고, 구조상 같은 물의 무게라도 더 강한 힘으로 바닥을 눌러서 닦아주는 효과도 있을 것으로 보였습니다. 장점 오. 물걸레 청소기를 쓸 때 가장 귀찮은 점은 청소 후 더러워진 걸레를 손으로 직접 빨아주고 건조까지 해야 한다는 점인데요. F25 ACE는 이 모든 과정이 모두 자동입니다.
자동 세척과 쾌속 건조를 시작합니다.
오토 클리닝이 있어서 거치와 동시에 물걸레 롤러를 긁고 비비면서 닦아줄 뿐 아니라 세척 중간에 역방향으로도 작용하여 혹시나 남아있는 이물질을 깔끔하게 제거하고 마지막에는 오수 배관까지 청소해줍니다. 특히 F25 ACE는 아주 높은 온도로 세척하고 건조해주기 때문에 훨씬 더 깨끗하고 빨라졌습니다. 급속 건조 모드로 설정하면 오 분 만에 건조가 된다고 쓰여 있는데 실제로 테스트해보니 정말 오 분 만에 건조가 되었습니다. 바로 쓰는 것도 아닌데 건조 시간이 큰 의미가 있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건조 시 약간의 소음이 발생하기 때문에 소음에 민감하거나 야간에 사용한다면 꽤 유용한 기능이라고 생각되었습니다. 걸레뿐 아니라 물통과 오수통, 브러쉬 장착부도 주기적인 청소가 필요한데요. F25 ACE는 다른 브러쉬 회전식 물걸레 청소기 대비 정말 간단한 구조로 설계되었기에 기본 구성품인 유지보수 브러쉬를 활용하여 브러쉬 장착부와 오물 흡입구를 손쉽게 청소할 수 있어 비슷한 종류의 청소기 중 관리 난이도가 매우 낮은 편이었습니다. 그리고 오수통도 비슷한 타입의 제품 중 넓은 크기로 설계되어 손이 큰 사람도 통 안쪽까지 손을 넣어 돌리기 충분했는데요. 세척이 매우 간편했고 오수통 상부에 고체 오물 제거 필터도 설치되어 있어 찌꺼기를 버릴 때 편리했습니다. 장점 육. 기본적으로 청소기에 부착된 디스플레이로 기기의 상태와 설정을 쉽게 모니터링할 수 있었으며 음성 알림 기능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한 로보락 앱과 연동하면 흡입력, 물 분사량, 롤러 속도, 세세량 등의 청소 설정과 스마트 보조휠의 동작 감도 조절, 오토 클리닝 시 세척과 건조 정도까지 세밀하게 조정할 수 있어 사용자의 취향에 맞춰 세팅해둘 수 있었으며 브러쉬와 필터 같은 소모품 수명도 한눈에 그래프로 확인할 수 있다는 점도 좋았습니다. 장점이 많은 제품이지만 아쉬운 점도 있었는데요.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아쉬운 점 일. F25 ACE의 본체 무게는 약 사 점 칠 킬로그램으로 브러쉬 회전식 물걸레 청소기 중에도 무거운 편이며 여기에 칠백사십 밀리리터 정수통과 세척액까지 가득 채우면 오 킬로그램은 가뿐히 넘기는데요. 브러쉬와 스마트 보조휠이 있어 비슷한 무게의 제품과 비교하면 무게감이 덜하지만 본체를 들고 문턱을 넘거나 계단을 오르내릴 때는 확실히 부담되는 수준입니다. 아쉬운 점 이. 셀프 스탠딩 기능이 있으면 청소 중 잠시 세워둘 수 있으며 충전 시에도 별도의 거치대 없이 세워서 보관이 가능한데요. 보통 셀프 스탠딩 모드에서는 전원이 자동으로 꺼지거나 일시정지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로보락 F25 ACE는 셀프 스탠딩 시 작동을 계속했습니다.
특히 모터가 달린 보조 휠이 있어서 셀프 스탠딩 시 스스로 움직이기 때문에 더욱 필요한 기능이라고 보였는데 이 부분은 조금 아쉬웠습니다. 아쉬움 점 삼. F F25 ACE의 정수통은 브러쉬 바로 위에 설치되어 무게감과 브러쉬 마찰력을 늘려주는 장점이 있었는데요. 정수통을 완전히 개방할 수 없는 부분은 약간 아쉬웠습니다. 깨끗한 물을 담아두는 곳이기 때문에 건조 외에 특별한 세척이 필요하지 않지만 내부 세척 자체가 거의 불가능한 정도였으며 내부의 습기를 건조시키는 데에도 불리했습니다. 지금까지 로보락 F F25 ACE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마지막으로 간단하게 요약해보겠습니다. 로보락 F F25 ACE는 흡입 청소와 물걸레 청소를 동시에 할 수 있는 고성능 제품으로 특히 바닥을 깨끗하고 위생적으로 관리하고자 하는 분들에게 추천할 수 있습니다. 청소 시간을 단축할 수 있을 뿐 아니라 강력한 흡입력과 원통형 롤러의 회전으로 바닥을 깨끗하고 위생적으로 유지할 수 있으며 고온 세척과 빠른 건조 기능으로 물걸레 세척도 간편하고 좁은 공간이나 가구 밑까지 청소할 수 있으며 손목 부담을 줄여주는 AI 모터 휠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물걸레 청소기로 생각하면 다소 비싼 제품일 수 있지만 편의성을 높여주는 프리미엄 기능과 두 개의 청소기가 하나로 대체할 수 있다는 점을 생각하면 구매할 가치가 있는 모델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하시고 더 많은 영상을 확인해보세요.